그 학생의 부모님은 오히려 우리 아이를 차별한다, 우리 아이를 학대한다 라고 하면서 담임 선생님, 뭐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 다 뭐 아동학대로 고소해버리고 뭐 이런 일들을 반복하는 거죠.
요즘에 금쪽이라고 하죠. 우리 반에 친구들을 때리고 욕하고 수업 방해를 하고 선생님한테도 행동을 막 하는 그런 아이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뉴스에서도 보도되고 있는 것처럼 학교 내에서 다른 학생들을 괴롭히고 선생님들도 컨트롤이 되지 않을 만큼 힘든 아이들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해당 학생 부모님이 협조를 해서 끊임없이 치료를 받게 하고 교육을 시킨다면 변화의 가능성이 있겠지만, 이런 경우에 해당 학생 부모님이 교육이나 치료의 의지가 없는 경우들도 있고, 한술 더 떠서 부모님이 더 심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한 학생으로 인해서 학급 전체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진행한 사건에서도 한 학생으로 인해서 반 친구들이 모두가 괴로워하고 선생님이 병가 내는 것도 뭐 여러 차례, 이렇게 제대로 수업도 이루어지지 않아서 뭐 임시 담임 선생님이 오셨다가 담임 선생님이 오시지도 않았다가 이래서 정말 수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에 처해지게 된 경우도 있었어요.
이런 경우에 학교폭력 신고로 해당 학생을 전학시키는 게 가능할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해당 학생이 한 행위의 수준이나 지속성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제가 진행한 사건들을 보면 해당 학생이 수업 시간에 소리를 지르고 교실을 이탈하고 반 친구들한테 욕설과 폭행을 하고 선생님들을 뭐 여러 차례 고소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처음에 학교 측에서는 이제 부모님한테 아이 치료를 권유하고 했지만 그 학생의 부모님은 오히려 우리 아이를 차별한다, 우리 아이를 학대한다 라고 하면서 담임 선생님, 뭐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 다 뭐 아동학대로 고소해버리고 뭐 이런 일들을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견디다 못한 학급 학생들의 부모님은 해당 학생을 학교폭력으로 신고를 하였는데, 해당 학생 부모님은 마치 예상이나 한 듯 또 맞신고부터 형사고소까지 하면서 격렬하게 이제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해당 학생 같은 경우에 매우 심각한 문제가 있더라도 성범죄나 뭐 심각한 폭행 사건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학교폭력 신고를 한 번 해서는 사실상 전학을 시키기에는 어렵고, 특히나 초등학생이다라고 하면은 전학 조치를 잘 내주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증거를 확보해서 피해를 입은 족족 학교폭력 신고를 연달아서 하고 해당 학생의 부모가 그 교육이나 치료의 의지가 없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학폭 1회 처분으로 전학을 보내기는 어렵지만 뭐 여러 번 반복된다고 하면 전학 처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해당 학생 부모님한테 조치를 할 수 있는 거는 있을까요?
해당 학생의 문제가 심각을 함에도 부모가 치료 의지가 없고 또 고소를 남발하는 경우에 해당 학생의 부모님을 아동학대로 고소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 차례 치료 권유를 들었고 해당 학생의 문제 행위에 대한 증거가 많음에도 아이를 방치했다는 측면에서 정서적 아동학대로 볼 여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만 이제 제가 했던 사건처럼 해당 학생 부모님이 교사와 학급 학부모들을 고소하고 민원 제기를 하는 그런 골치 아픈 상황이라면 학급 부모님들이 의지를 잃는 경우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괜히 건드렸다가 우리한테 불똥 튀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학급 내에서도 적극적으로 대처하자는 파하고 누가 대신 대처해줬으면 좋겠지만 나는 나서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그런 파로 나눠지거든요. 그런데 학급 내 평화를 찾으려면 이제 많은 분들이 협조를 해야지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